반갑습니다. 창원 지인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주택 매매입니다. 물건 번호는 이공이사삼칠, 위치는 성산구 대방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동남향입니다. 햇빛이 아주 좋고 코너 각지의 앞땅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십이억 오천만원, 대지는 사백이십팔 제곱미터, 약 백삼십 평 정도 나옵니다. 연면적은 사백칠십삼 제곱미터, 약 백사십삼 평 정도 나오고, 건축연도는 이천일 년입니다. 그리 오래되지 않은 새 건물입니다. 구조는 이 층과 지하 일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층에는 쓰리룸 플러스 원룸 플러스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쓰리룸 하나에 투룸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서 창원 지인부동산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물건 정보 검색 가능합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물건 주위로 대방초중학교와 창원중앙병원, 사파동 행정복지센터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도청 방향, 창원터널 방향입니다. 그리고 상남동 상업지 방향. 물건의 위치는 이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